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이니의 사촌오빠 민재오빠입니다. 아이니를 위해 또다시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네, 오늘도 소개할 걸 들고 나왔어요. 열쇠고리 이 종이에요.
이거는
열쇠고리. 자, 봐보세요.
먼저, 먼저 이거는 저희 아빠가 지금 주무십니다.
자,
저희 아빠가 중국에서
음, 중국에서 출장을 가셨는데 오천 원을 주고 기념품점에서 사오신 중국 인형 열쇠고리입니다.
오천 원으로.
자, 보세요.
자, 보시면요. 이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있는데 이게 딸랑딸랑 소리가 나는 것처럼.
네, 맞아요. 목, 목이 분리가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잠깐만요.
맞아요.
여기가 얼굴, 그리고 여기는 몸통인데요. 이게 핸드폰에도 막 걸 수 있고, 그리고 중국인처럼 생겨가지고 중국의 특성을 잘 반영하고 있는 장난감입니다.
여기 뒷모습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죠.
네, 뒷모습에는 무늬가 없어요. 앞모습은 화려하게 꾸며져 있네요.
네, 그럼 두 번째 인형은 너무나도 신기한 롯데마트 장난감입니다.
롯데월드에서 사왔어요. 어디 한번 볼까요?
이게
봐봐요, 봐세요. 리라쿠마 엘이디 이거 반짝반짝 이거 열쇠고리입니다. 어떻습니까? 이거 여러분 껐습니다.
잠시만요. 이걸 끄고 올게요.
이거 보시죠? 이게 리라쿠마 캐릭터입니다. 그게 주황색인데요.
여기 이렇게 있잖아요.
되게 말랑말랑해요.
말랑말랑도 이렇게 말랑말랑도 하고 여기 이, 이 버튼을 살짝 스쳐주면 반짝이가 나와요.
네, 그죠? 열쇠고리도 돼요. 그죠? 오, 이렇게 반짝반짝 여러 색깔로 빛나가지고 길, 길 같은 데나 이, 어, 어둡거나 그럴 때 되게 유용하게 쓰여요. 해가지고 처음에는 그냥 반짝반짝 하다가 이렇게 반짝반짝 반짝반짝 하다가 결국은 이렇게 꺼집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은 이렇게 신기한 장난감 열쇠고리 두 개를 소개해봤는데 여러분들 열쇠고리를 모으시는 건 어떨까요? 자, 그러면은 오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엄지손가락으로 꼭 눌러주세요.
네, 그러면은 이 동영상은 지금쯤에서 마치고 다른 동영상 다시 찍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안녕.
안녕!